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해외 축구 십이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시월 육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와일드카드 MLB 포스트 시즌 케이비오 국내야구 와일드카드 삼성 vs 엔씨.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를 앞세워 단숨에 승부 결정을 노린다. 삼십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후라도는 역시 팀의 에이스임을 증명해 보였다. 최근 홈 경기 투구가 매우 좋은 편인데 이번 시즌 엔씨 상대로 삼 승 이 점 일영으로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승부수다. 이번 시즌 홈과 원정의 차이가 큰 삼성의 타선은 홈에서의 경기라면 기대를 걸 여지가 많은 편. 특히 중심 타선의 파워는 엔씨 이상이고 홈에서 화력은 믿을 수 있다. 문제는 과연 불펜이 제 몫을 하느냐에 달렸다. 엔씨는 구창모를 내세워 기적에 도전한다. 삼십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나서 사 이닝 구 삼진 일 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로 팀 승리를 이끈 구창모는 왜 건강한 구창모가 리그 특급 에이스인지를 보여준 바 있다. 선발로서도 충분히 호투를 할 수 있는 투수인데 일단 삼성 상대로 홈에서 삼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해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연승 기간 동안 무서운 집중력을 보여준 엔씨의 타선은 상하위를 가리지 않는 타선의 집중력이 최대의 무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변수가 있다면 역시 홈과 원정의 파괴력 차이가 있다는 것. 하루의 휴식은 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드디어 엔씨가 기적의 가을 야구를 쟁취해냈다. 하지만 그 연승 기간 동안 출혈이 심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을 듯. 후라도와 구창모의 대결은 선발로서는 막상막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단 일 일의 휴식을 고려한다면 엔씨의 불펜이 유리할 수도 있는 상황. 하지만 구창모는 실은 야간 경기 특화 투수고 낮 경기에서 영 점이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았고 이번 시즌 구창모의 모든 등판은 야간 경기였다. 이 점은 경기 초반에 문제가 될 수 있고 승부를 가르는 열쇠가 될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삼성 승리, 승 일 패 삼성 승리, 핸디 엔씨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짝. 시월 육일 MLB 포스트 시즌 토론토 vs 뉴욕 양키스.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트레이 예세비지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전격적인 데뷔 후 삼 경기에서 일 승 삼 점 일일의 투구를 남긴 예세비지는 템파베이 상대로 강했지만 그 외 팀에겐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홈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긴 해야 할 듯. 일 차전에서 양키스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막판 이닝 동안 팔 점을 몰아친 게 이번 시리즈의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특히 알레한드로 커크의 장타력이 살아났다는 게 포인트. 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일단 스타트는 좋은 편. 뉴욕 양키스는 맥스 프리드 카드로 반격에 나선다. 일 일 보스턴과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프리드는 역시 홈에서 강한 투수임을 다시금 보여준 바 있다. 금년 토론토 상대로 원정에서 매우 부진했는데 홈과 원정의 괴리가 있는 투수라는 게 가장 큰 문제다. 일 차전에서 가즈먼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양키스의 타선은 홈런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팀의 특성이 그대로 드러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저지를 받쳐줄 수 있는 타자가 없다는 건 좀 아플 듯. 마지막 이 이닝 동안 팔 점을 허용한 불펜은 루크 위버를 이제 쓰면 안 될 것 같다. 팽팽하게 가는 듯 했던 일 차전은 칠 회 말에 단숨에 토론토로 분위기가 넘어가 버렸다. 문제는 양키스의 불펜 약점이 또 일 차전부터 터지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예세비지의 투구는 홈이라고 해도 양키스 상대로 물음표가 있는 편. 그러나 프리드 역시 원정에서의 아쉬움이 있다. 이번 경기는 후반이 관건인데 일 차전에서 두 팀의 불펜은 차이를 보여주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불펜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토론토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토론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시애틀 vs 디트로이트. 시애틀 매리너스는 루이스 카스티요가 이 차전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커리어 포스트 시즌 성적이 일 승 이 패 일 점 팔삼으로 매우 좋은 카스티요는 투구 내용에 비해 승패 운은 없었던 편. 일단 홈 경기 강점은 완벽하기 때문에 그게 바로 이 차전에 그를 선발로 올린 이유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멜튼과 몬테로 상대로 훌리오 로드리게즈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시애틀의 타선은 홈런에 의존하는 문제가 하필 가을 야구에서 터져버리고 말았다. 특히 타이브레이크에서 득점을 하지 못한 게 문제. 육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소모도 대비 후유증이 너무나 크다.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타릭 스쿠발 일 승 일 점 일칠이 이 차전 선발로 나선다. 와일드카드 일 차전에서 칠 점 이 이닝 삼 안타 일 실점 십사 삼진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쿠발은 그야말로 가을 야구 최고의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다만 홈과 원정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현재의 스쿠발은 구장을 가리지 않고 쾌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고 해도 좋다. 전날 경기에서 커비와 바르가스 상대로 카펜터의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여전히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 그래도 어이없는 공을 홈런으로 넘겨버린 카펜터의 한 방이 너무나 컸다. 칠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예상 이상의 결과물을 내준 듯하다. 가장 불리한 매치업을 승리로 가져가는 데 성공했다. 디트로이트가 시리즈를 미궁으로 몰아넣은 셈. 현재 두 팀의 타격과 선발 투수를 고려한다면 선발 대결은 은근히 막상막하. 하지만 카스티요는 가을 야구 한정 이닝 소화력이 아쉽고 시애틀은 불펜 허리에 약점이 있는 팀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십이 디트로이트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시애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